네, 오늘 제가 어, 음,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어, 제가 살짝 저의 간증과 저희가 멕시코에 오게 된 이야기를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 성경 말씀 본문 나와 있는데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어, 저는 어, 이십 대 중반부터 삼십 대 중반까지 어, 양극성 장애라는 정신병을 심하게 앓았습니다. 그 조울증이라는 병이거든요. 많이들 주위에 그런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근데 제가 좀 많이 심각하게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 감정의 기복이 심한 병인데요. 그렇게 되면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없고 어, 사람들과 많이 다투게 되고 직장 생활이나 학교 생활이 많이 어려운 어, 그런 병, 병인데요. 어, 심하면 병원에 입원을 해야 되고 그리고 계속 약을 먹어야 되고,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경험하면서 어, <clears throat> 열심히 있었거든요. 잘하고 싶었고, 그래서 항상 열심을 내면 그 도가 지나치면 항상 깨어보면 정신병원에 누워있는 그런 시간들이 거의 십 년이라는 시간을 겪었는데요. 그 한국 사회라는 게 미국은 잘 제가 경험을 안 해봤지만 저희 때에는 그랬어요. 막 몇 살 때까지 대학교를 졸업해야 되고 몇 살 안에 군대를 가야 되고 졸업을 해야 되고 지, 치, 취직을 해야 되고 저희 세, 그 시대에는 그랬는데 그거 따라가려고 막 늦어지면 더 열심히 하고 더 열심히 하다 보니까 결국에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제 아예 그 시대와 상관없이 네, 그렇게 그 청년 시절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랬는데 제가 신앙생활을 많이 제대로 할 수도 없었고 네, 그런 자, 환경이 없었는데 나중에 저희 삼촌이 목사님이셨는데 저희한테, 저한테 이제 나중에 찾아오셔서 그랬어요. 야, 내가 너를 십 년 동안 지켜봤는데 그 병이 그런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영적인 어떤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까 성경책을 주시면서 이 성경을 한번 읽어보면 좋겠다. 근데 저는 정말 너무너무 심각하게 아팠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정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성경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저 거짓말처럼 병원에서 십 년 동안 다니면서 안 낫던 병이 성경 읽으면서 회복이 됐어요. 그 감정의 회복이, 감정의 기복이 평안함을 찾았고요. 제가 지금도 너무 놀라운 건 내게 강 같은 평화 일 절, 이 절, 삼 절 가사가 저의 삶에 적용이 되는 그런 시간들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추구했던 뭐 성공적인 삶, 뭔가 많은 것들을 성취하고 이런 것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들을 알게 되었고, 제가 돌아보면 왜 성경을 읽으면서 내가 그런 병이 나을 수 있었을까 돌아봤더니 어, 하나님께서 우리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확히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주셨어요. 제가 성경을 보면서 깨달은 것들이었는데요. 근데 저는 기준 없이 그냥 사람들의 어떤 사회적인 풍, 풍파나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런 삶을 따라서 열심히 달려왔던 건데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원하지 않으셨다는 것들을 제가 그때 많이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들을 제가 아무렇지도 않게 하, 하고 있었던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보면서 알게 됐고 그것들 하나씩 하나씩 고쳐나가기 시작했는데, 그랬더니 저의 그 정신병이라는 게 정말 병원을 다니면서 십 년 동안 고치지 못했다는 그 정신병이 정말 치료가 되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이후에 제가 어, 이전에 살던 그 목표가 모두 다 의미가 없어지고 나니까 예전에 정말 너무나 초라해 보였던 저희 삼촌 개척교회 목사님이 위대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삼촌이 그 정말 너무너무 성도도 없는 그 교회를 지키고 있었던 그 모습이, 아, 이게 믿음이고 이게 신앙이었구나. 그래서 제가 그 교회에서 삼촌이랑 삼 년 동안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어, 그때 사실 건강도 좋진 않았어요. 왜냐면 약을 많이 먹어야 되고 몸이 많이 안 좋아져 있었는데, 제가 유일하게 이제 잠시 잠깐 어, 부모님 식당을 하셨는데 거기서 아르바이트하고 예배 시간 되면 뭐 수요일, 금요일, 주일 이렇게 예배, 저희 집이 안양이었고 교회는 건대였는데 거의 한, 한 시간 반 이상씩 이렇게 다니면서 그 시간들을 삼 년이라는 시간을 그렇게 지냈고, 저희가 개척교회는 그 교회가 작았기 때문에 노회 연합으로 처음으로 단기 선교라는 걸 캄보디아로 가게 됐어요. 그랬는데 캄보디아에 가서 너무나 덥고 열악한 환경 가운데에서 묵묵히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선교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저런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돌아온 후에 저희 삼촌한테 얘기를 했죠. 삼촌, 제가 선교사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이야기했더니 삼촌이 이제 신학교를 가서 공부를 하고 마치고 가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 길을 걸어가는, 네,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어, 저의 인생 가운데 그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 같은 것들이 많이 청년 시절에 없었는데 신학교에 가서 사역을 하고 공부를 하는 부분들이 너무 쉽지가 않았어요. 그랬는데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제가 첫 학기에는 아, 이 길을 내가 과연 갈 수 있을까, 삼 년이라는 시간을 버틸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고민했을 때 어, 이제 그곳에서 또 한 만남을 허락하셨는데요. 그때 저희가 원우회 임원으로 이렇게 뽑혀서 어, 첫 모임에서 여섯 명이 이제 이번 학기를 어떻게 우리 학교를 섬길 것인가라는 그런 자리에서 이제 한 전도사님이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여자분이었는데, 아, 제가 원래 어렸을 때부터 꿈이 선교사였는데 제가 이혼을 하고 아이들 둘을 키우고 있어서 그 꿈을 이룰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제가 그 선교사라는 말이 너무 귀에 이렇게 들렸고, 그 전도사님과 이제 그 신학교를 다니면서 선교에 대한 비전을 나누면서 또 함께 이렇게 교제를 나누면서 그렇게 어, 선교에 대한 꿈을 꾸고 학교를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사실 처음에는 제가 지구촌 교회라는 교회에서, 대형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 어, 어, 그 시간도 쉽지가 않았던 건 어, 남들이 당연히 교회 생활만 하면 알 수 있는 모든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다 생소했고, 어, 그냥 이제 군대 이등병 가면 처음에 아무것도 몰라서 맨날 혼나는 것처럼 너무너무 힘든 어, 교회 가면, 교회 사역 주말에 주일에 토요일 일요일 가면은 어, 항상 교회에서 어려움이 있었고, 신학교 수업을 주중에 가면 또 그것에서 너무 어려워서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만났던 우리 전도사님의 아이들이 삼 학년, 사 학년이었는데 그 아이들을 제가 이렇게 만나러 가면 그 아이들이 저 때문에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근데 아빠가 없었던 빈자리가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사실은 그게 제가 신학교를 버틸 수 있었던, <laughs> 끝나면 전화가 오는 거죠. 언제 놀러 와요? 막 이렇게 얘기하면 거기 찾아가서 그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선교사 그때 그 전도사님과 함께 어, 선교에 대한 비전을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이 년 정도 있었고, 후에 이제 신대원을 졸업하면서 하나님께서 멕시코로 가는 길을 되게 급하게 많이 부르셨어요. 이천십팔 년도 이월 달에 제가 신대원 다니던 시절에 단기 선교로 정탐을 갔던 거였는데, 그때 단기 선교로 엘에이를 갔거든요. 노숙자 사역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해서 노숙자 사역을 갔는데, 그곳에서 생각지 않게 어, 멕시코에 선교지가 하나 더 있었어요. 그래서 그 차를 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laughs> 따라갔다가 하나님이 그곳에서 저에게 뜨거운 마음을 허락하셨고, 그, 그 정말 너무너무 어렵게 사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아, 이 자, 이, 막 이 땅에 사람들을 섬기고 살아가라는 마음을 주셔서 제가 정말 부푼 꿈을 안고 다시 학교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만났던 우리 전도사님한테 멕시코로 부르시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 한 번 더 갔다 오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서 다시 또 한, 한 학기를 공부하면서 다시 여름방학 때 가서 또 했는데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와서 얘기를 했더니 그래도 이제 아이들도 있고 하니까 한번 먼저 우리도 방문해보고 결정을 하면 안 되겠냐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고 그 겨울에 바로 저희들을 선교사로 파송시켜서 멕시코로 보내셔서 사실 첫 번째 땅을 밟고 어, 들어가기까지 일 년이 안 걸렸어요. 이천십팔 년 이월에 갔는데 저희가 십이월에 파송받고 들어갔습니다. 한 해 만에. 그래서 그때 이제 또 그때 그 우리 전도사님 지금 저희 아내가 되었는데요. 그때 만나서 바로 결혼을 하고 한 해 만에 멕시-, 미국을 세 번 들어오는 결혼하고 신혼여행도 갔다 왔고 정말 한 학기를 일 년을 어떻게 보냈는지 모를 정도로 급하게 왔는데요. 그때는 선교단체 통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은 뭐 여러 가지의 문제점이 없어 보였지만 일 년 정도 지나고 코로나가 터졌고 그리고 단체를 나와서 독립을 하게 됐더니 저희들이 이제 가장 중요했던 비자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외국에서 살아가는 거를 저희가 그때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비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냈던 그 시간들보다 더 어려운 시간들이 기다리고 있었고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난민 비자, 난민 신분이 됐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비자를 해결하려고 봤더니 주위에서 선교사님이 도와주신다고 소개시켜주신 변호사가 자기 친구 이민국 직원이 있으니까 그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면 되겠다 했더니 그 이민국 직원이 조언해 주었던 것이 어, 처음에 일 년만 난민 신분으로 있으면 자기가 일 년 후에 영주권을 주겠다고 저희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런 줄 알고 또 신청을 했는데 일 년 후에 그 변호사가, 아니 그 이민국 직원이 없어져 갖고 저희 갑자기 한국인으로 최초로 난민으로 멕시코에서 그렇게 살게 되는 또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됐어요. 사 년 동안 지냈고 사 년 후에 이제 그, 그 이민국, 난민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멕시코는 어떤 비자의 종류든 사 년이 지나면 영주권을 주는데요. 그때 연락이 왔는데 가서 보니까 인터뷰를 다 해야 된다고 해서 가서 서류를 봤더니 그 이제 이민국 직원이 뭐라고 써놨냐면 저희가 북한군의 그 어, 추격을 피해서 멕시코로 도망 나온 그런 한국인의 신분으로 기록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이 아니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런 것들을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멕시코 영주권을 받아야 될 이유는 없다라고 저희가 아내랑 상의를 하고, 또 우리 아이들이 보고 있는데 그렇게 거짓말해서 영주권을 받고 사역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포기를 했는데 안 하겠다고 얘기했고, 다시 기도하면서 사실 멕시코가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없는 나라라서 아직까지 아주 우리나라 아주 옛날 칠팔십 년대처럼 그렇게 많은 공무원들도 그렇고, 네, 경찰들도 그렇고 그런 일들이라서, 하지만 또 방법이 있겠지 싶어서 기도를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한 삼 개월 정도 있었는데 이민국에서 연락이 오게 하셨어요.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사 년 동안 잘 지냈으니까 그 난민 비자에서 거주 비자로 바꿔준다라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laughs> 어쨌든 가서 다시 그걸 처리해서 정말로 저희가 이유를 모르고 영문도 모르고 거주 비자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기다리던, 그런데 이제 아쉬웠던 건 원래 저희가 오 년이 됐을 때 정상적으로 받았으면 영주권 받고 이제 자유롭게 다닐 수 있었는데 다시 처음부터 일 년차 거주 비자를 받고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 그렇게 되고 나니까 그때는, 그때는 어, 저희가 난민 신분으로 있을 때는 바로 미국이 바로 길 건너인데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한국도 갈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조건이 멕시코 정부의 보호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가서 잘 지내고 있다고 어, 사인을 해야 되는 그런, 그런 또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미국에 가서 선교대회에 참석을 했더니 많은 선교사님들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어, 최근에 그때 그 당시에 멕시코 대통령이 바뀌면서 그때 공약했던 게 있는데 그 외국인 난민 신분으로 있던 사람들에게 거주 비자를 주겠다고 얘기를 했다고, 너네들이 그걸로 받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희들이 정말 너무나 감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어, 멕시코에서 지내는 모든 시간 동안 사실은 그렇게 하루하루 한, 한순간 한순간이 어려운 시간들이었는데, 솔직히 그 중에서 이제 난민 비자도 어려웠지만 저희가 독립했을 때 가장 또 어려웠던 문제는 그 단체에 속해 있을 때에는 어, 따로 필요한 것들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거기 선교센터가 있었고 또 선교센터 안에는 또 움직일 수 있는 차도 있었고, 그러니까 먹을 것도 언제나 미국에서 도네이션 들어오는 것들이 많았고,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지낼 게 없었는데 어, 독립을 하고 나니까 이제 당장 모든 것들이 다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렌트비도 내야 되고 밥값도 내야 되고, 근데 저희가 파송을 받거나 후원을 받을 수 있는 교회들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돌아보면 지난 오 년은 저희들한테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었고 언제 한국에 돌아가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정말 그런 시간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시간들을 또 은혜로 덮어주셔서 저희들이 버틸 수 있었고 지금 또 이렇게 선교지에서 네, 잘 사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저희가 멕시코에서 처음부터 만약에 어떻게 좋은 어, 파송교회를 만나거나 협력교회들이 있어서 잘 지냈으면 저희들이 조금 더 편하게 사역을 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들이 시간들이 지나고 보면 그 많은 어려움들과 사실 관계 가운데에도 되게 어려움들이 많았습니다. 어, 선교사님들끼리는 또 나름대로의 보이지 않는 룰이 있는데 저희들이 이제 도움을 많이 청했을 때에도 도움을 받지 못하는 상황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 사실은 이제 선교사도 처음이고 멕시코란 나라도 처음이고 모든 게 다 처음인 저희들한테는 항상 정말 앞이 막혀 있는 것 같은 그런 길들이었는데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어, 많이 보여주시지 않고 딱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또 이번 달 한 달을 보여주시고, 그래서 그 가운데 정말 기도가 무엇인지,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 시간들을 견뎌냈던 것처럼 저희들에게 지난, 지금 저희가 칠 년 차거든요. 이번에 칠 년 차가 됐는데 지난 육 년 동안은 오 년 동안 아무 데도 못 갔고요. 그때 제일 어려웠고, 그리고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가 열리면서 또 동역교회들도 생기고 그러면서 저희가 지금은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정말 너무너무 또 기적 같은 일이 한 가지 있었는데요. 그것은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제가 이제 정신과 질환이 있어서 회복이 돼서 삶이 변화되었는데, 그렇지만 그 병이 완전히 완치가 된 건 아니었고 그 의사의 말에 의하면 약을 계속 먹으면 절대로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고 했어요. 정신과 약이 다 그런데, 그래서 제가 이제 나중에 서울대 병원에서 선교사로 나올 때 일 년치 약을 가지고 나왔거든요. 일 년 이상은 줄 수 없다 그랬고, 그 이유가 그 약이 전문의의 상담이 필요한, 처방이 필요한 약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왔는데, 나중에 보니까 멕시코에 들어와서 봤더니 일 년 후에 그 약을 이제 알아봤거든요. 멕시코에서 파-, 어떻게 살 수 있는지. 그랬더니 너무나 거짓말처럼 그냥 약국에서 파는 거예요. 일단 미국이나 한국에서는 전문의의 처방을 받아야 되는데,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해서 삼 년 동안 또 잘 먹었어요. 그랬는데, 어, 작년 이제 초에, 작년 일월 달에 아무렇지도 않게 약을 계속 먹었으니까 갔는데 그 약이 단종이 됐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때 상황이 아직 그 난민 신분이 끝나지 않았을 때였고, 그리고 또 이후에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이어서 살, 그때가 사실은 저한테는 가장 큰 어려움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정신병이라는 게 한번 이렇게 확 도지면 주위에서 통제가 안 되는데, 한국에서는 도움을 청할 수 있거든요. 저는 경찰들한테 많이 잡혀서 겨-, 병원을 끌려갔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저희 아내랑 저희 아이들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그 치료는 말로 하는 치료거든요. 상담을 해서 치료하는 건데, 약을 먹지 않고 만약에 또 병이 생긴다면, 어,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걸 어떻게 하지? 약을 구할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그래서 저희가 원래도 기도를 많이 했지만 작년 일월 달부터는 목숨 걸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매일 저녁마다 이제 아내랑 아이들 넷이서 저녁에 모여서 이 상황들을 극복할 수 있기를. 그때 당시에는 비자가 해결되는 것도 약속의 기한이 없었거든요. 어떻게 될지 몰랐고, 그리고 약을 뭐 구할 수 없는데 저희가 그걸 구할 수도 없었고 대신 받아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저에게 놀라운 기적을 허락하셨는데 성령 세례를 주셨어요. 저희 선교센터 안에서. 근데 그때는 그게 몰랐어요, 뭔지. 그런데 단지 그 증상이 약간 그 조울증이 났, 생겼을 때 큰 어려움 같은 그런 비슷한 증상처럼 보이기도 했는데, 제가 한 달 동안 기도하면서 분별을 했는데 어, 보니까 조울증의 가장 큰 증상은 잠을 자지 않고 무엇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사, 이박 삼 일 동안 잠을 자지 않고 삼박 사일 동안 남들이 볼 때 열심히 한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지만 잠을 안 자면 사람이 몸에 바로 문제가 생기는데 그런 병이에요. 근데 제가 그 저희 치료 그 약을 먹을 때 감정은 다 기복이 없었는데 항상 불, 그 부작용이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게 약에 따른 불면증이 있었어요. 그래서 약을 먹고서 감정의 기복은 없었지만 항상 거의 몇 년 동안 항상 밤에 잠을 자지 못하고 밤에 잠을 못 자니까 아침에 못 일어나고, 그게 당연했고, 저희 아이들과 저희 아내는 그런 모습들이 아픔, 아프다고 하지만 이제 맨날 그렇게 보면 또 상대방, 상대적으로 게을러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안 일어나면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제가 그때 작년 일월에 기도하는 가운데 저에게 성령세를 주시고 어, 머리만 대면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셨어요. 그리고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할 수 있는 또 그런 은혜를 주셨어요. 돌아보면 그때도 사실은 그걸 그렇다고 그게 확실히 낫다라고 증거할 수는 없었잖아요. 왜냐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런데 지금 이제 삼월 달이잖아요. 제가 일 년 이 개월 동안 매일 새벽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제 인생에서 새벽 기도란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너무나 사모했지만 어, 일어날 수 없으니까 그냥 목사님들이 새벽 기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를 정말 일으킨 것이 새벽 기도의 힘입니다 라고 얘기했지만 인정은 하지만 안 되는 거니까 육신이 안 따라줬는데 제가 그 얘기를 많이 듣다가 눈이 떠지니까 자연스럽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었고, 그리고 그 새벽 기도를 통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오 년이잖아요. 작년 한 해 동안 엄청난 또 기적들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많은 고난들을 주시잖아요. 분명히 저, 저처럼 그런 육신의 아픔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정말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때 여러분들 항상 낙심하시고 지치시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어려움들, 뭐 관계의 어려움, 갑작스런 재정의 어려움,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우리는 많이들 흔히 인간적인 방법으로 사람을 의지하거나 우리 은행의 잔고를 확인하거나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무도 의지할 수 없었어요. 정말 상황도 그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이 강권적으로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해 있었지만 제가 그 상황을 지나고 보니까 모든 사람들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고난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기, 의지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고난들, 말도 안 되는 고난들을 주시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내가 우리 자녀들 사랑으로 잘 키웠는데 우리 자녀들 때문에 너무 힘든 시간들을 겪고 있고, 내가 믿었던 많은 사람들 때문에 정말 너무나 어려운 시간들을 겪고 있는 그런 상황들은 사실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라고 주시는 메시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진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처한 모든 환경들 가운데 그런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 있으시면 더욱더 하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저는 새벽 기도를 제가 이제 일 년 넘게 계속 하면서 새벽 기도 예배를 나가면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분명 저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신 분들이 이 자리에 나오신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 모든 것들이 정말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되었을 때, 어, 하나님 앞에 전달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때그때 즉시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가장 좋은 때를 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주시려고 기다리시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함께 정말 우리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주신 어려운 상황들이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질 수 있다면 오늘 시편 기자가 말한 것처럼 고난당한 것이 우리에게 유익일 수밖에 없고, 그로 말미암아 내가 예전에 세상 것들에 한동안 눈 돌리고 있었는데 하나님 말씀 앞으로 자리할 수밖에 없는 그 시간들, 그 시간들이 여러분에게 큰 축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